안녕. 안녕하세요. 내 머리 괜찮아? 안녕하세요. 우리 더티워크 활동이 끝나버렸어요. 근데 우리 마이들한테 이번에 진짜 열심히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을 하고 싶었고 그랬어요. 수고했어. 그치만 우리 곧 볼걸? 우리 곧 보게 될 거라 너무 아쉬워하지 않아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약간 새로운 환경이죠? 네, 방에서, 침대에서 이렇게 <laughs> 인사를 하게 됐는데, 라방 왜 이렇게 오랜만 같지? Where's Cooper? <laughs> 여러분 봤어요? 제 엘르 화보? <laughs> 제 엘르 커버 이번 어, 팔월호 커버를 찍게 됐는데, 그게 이제 우리 로에베 언니랑 같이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냥 아, 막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거 얘기하다가 쿠퍼를 이제 여기로 저랑 같이 사는 걸로 데려오고 싶어서, 안 그래도 데려올 예정이었는데 마침 그 화보 촬영이 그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같이 찍으면 너무 좋겠다. 왜냐면 제가 옛날부터 약간 꿈꿔왔던 일이거든요. 진짜 어, 그냥 애기 뭔가 쿠퍼 없었을 때도 그냥 커서 그런 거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루게 해준 엘로와 로에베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너무 어, 귀엽게 나와가지고 내지도 많이 어, 내지도 기대해주세요. 이번에 귀여운 사진 많이 잘 찍었으니까. 머리가 항상 라방 때 할 얘기 그냥 그날 그날 이렇게 생각이 나거든요. 뭔가 아 이거 다음에 라방 키면 얘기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키면은 다 까먹어요. 그래서 까먹었어. 그래서 그럴 때는 질문창을 들어간다. 언니 저녁 뭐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근데 오늘 진짜 좀 하루 종일 계속 먹어가지고 별로 배가 안 고프네요. 일 위 축하해. 일 위 고마워요. 쿠퍼 이제 슈퍼스타야. <laughs> 쿠퍼는 뭔지 알아? 쿠퍼는 진짜 네포 베이비. <laughs> 근데 쿠퍼는 말을 못하니까 내가 대신 해줄게. Good life 이런 느낌이지. 쿠퍼는 진짜 좋은 인생을 인생이길 바래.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줄게, 쿠퍼짱. 근데 걔가 생각보다 나이가 많더라고요. 나는 몰랐어. 약간 생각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데 나는 쿠퍼가 여태까지 올해 여덟 살인 줄 알았는데 열한 살이었어요. 충격. 그래서 아, 그게 말이 되지. 왜냐면 이천십오 년에 쿠퍼를 데리고 왔는데 그때 몇 개월이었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애기였으니까 그게 말이 되지.
그래서 되게 놀랐어요. 데려오면서 막 여러 가지 검사하고 막 이런 걸 하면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생각보다 나이가 많아서 좀 더 조심스럽게 잘 돌봐주도록 해야지. 그치만 자신 있어. How to pronounce Loewe. Loewe. Loewe 아닌가? Loewe지. <laughs> 음. 축하해, 고마워요. How was Mawazine? Mawazine was so fun. First time going to um, Morocco. Very nice. Um... 와, 이 질문 진짜 몇 년째 받고 있는 거지? 언니는 꿈꿀 때 한국어 나와요? 일본어 나와요? 저 진짜 다양, 다양해요. 근데 꿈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저는 아직도 약간 진짜 말이 안 된다 생각해요. 그냥 어떻게 꿈을 꿔? 무슨 어떤 세계야 그게? <laughs> 왜냐면 꿈이라는 게 약간 내가 잠자, 잠을 자고 있을 때 아무 그 뭐라고 해야 돼? consciousness가 뭐지? 그 의식 없을 때 어떤 다른 세상 가서 뭔가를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진짜 뭔가 환상 이런 환상? 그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왜냐면 막 꿈속에서 노래를 만든 적도 있고, 근데 그 노래가 너무 좋았는데 기억이 안 나. 일어나면 그냥 그게 좋았다는 것만 기억나고, 아니면 나는 모르는 언어인데 내가 막 얘기하고 있어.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꿈속에서 어쨌든 내 뇌 안에서 뭔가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 내 뇌가 아니고 그냥 난 다른 평행, 평양? 평, 평형? 세계? 아무튼 다른 세계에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모르겠어요. 저 꿈 진짜 약간 무서워요. 이상하고 무섭고 신기하고 궁금해요. 꿈. 아휴.
네. <laughs> 더티워크 준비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모르겠어요. 더티워크 진짜 급하게 준비했어가지고 뭔가 지난 몇 달이 되게 후다다닥 지나가는 느낌이라. <coughs> 근데 뭐 뮤비 찍을 때 실제로 약간 좀 더티워크를 한 거 <laughs> 뭔가 진흙 이런 것. 근데 저희 생각보다 그런 거 좀 많이 해가지고 aespa 뮤비는 거의 무조건 그 폐건물 이런 데 가거든요. 저희 촬영장, 세트, 스튜디오 이런 데보다 폐건물을 진짜 많이 가요. 그래서 저희 멤버들이랑 저희 주변에 계시는 스태프분들, 뭐 회사 직원분들 다 같이 제가 봤을 때 조금씩 건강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폐건물 그 공기랑 이 바닥에 있는 그 먼지랑 이 모래? 가루 같은 그런 게 다 막 그런 현장에서 한 이틀에서 사 일까지 거의 하루 종일 있다 보니까 계속 그 공기를 마시고. 폐건물에서 귀신 본 썰. 폐건물 확실히 터가 약간 좀 이상하긴 해요. 너무 춥고 더워도 밖이 더워도 안은 추워요. 그 약간 사람 에너지가 없어서 그런지 딱 온, 온한 그 에너지가 없어서 그런지. 근데 확실히 그 이상한 에너, <clears throat> 이상한 에너지도 있고, 그리고 제가 가위가 진짜 많이 눌리거든요. 뭔가 귀가 약한 건지 모르겠지만 엄청 엄청 많이 눌려요. 그래서 항상 폐건물에서 촬영하고 잘, 잘 때 거의 한 번도 빠짐없이 가위가 눌렸어요. 막 드디어 퇴근 이렇게 하고 와서 이제 다 씻고 잤는데 너무 피곤해서 이제 푹 잘 줄 알았는데 오히려 가위 눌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폐건물 그것도 좀 있지 않을까? 아닌가? <laughs> 그냥 난가? <laughs> 風邪ひいたの？多分ひきそう。 <laughs> ひいたかも。
여름에 감기 걸리면 진짜 약간 이상한 거. 왜 기침을 해요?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아직 모르겠는데 지난 며칠 동안 기침을 좀 하는데 I don't know. Maybe I'm sick. 그래서 내일 링거 맞을 거예요. 에리짱 안녕. 안녕. Can you ask Ningning to live stream with you? Ningning is doing something right now. She's working. Do you have a favorite summer song? I don't. I do have a summer... Actually, I don't think I have a favorite summer song. It's just whatever is playing at that time. But I don't think I could ever let go of like two thousand sixteen, two thousand seventeen summer vibes. That will stay with me forever. I don't know, something was like in the air. Or maybe it's just 청춘. 쿠퍼랑 나중에 또 어떤 거 하고 싶어요? 그냥 저는 근데 이번 화보로 되게 만족해요. 쿠퍼도 나이가 있으니 너무 뭔가 기빨리는 그런 거 별로 억지로 안 시키고 싶고, 그치만 뭔가 또 재밌는 스케줄이 생기면 저야 너무 좋죠. 아직은 뭔가 딱히 생각나는 거는 없어요. 근데 이번 촬영에서 쿠퍼가 아주 잘해줬습니다. 진짜 예상 밖으로. 왜냐면 쿠퍼를 되게 약간 좀 왕자님으로 키웠거든요. 그냥 그래 너 어차피 성격이 약간 이런 거 그냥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친해지면 착한 편이에요, 쿠퍼가. 근데 그래서 아, 좀 걱정했어요. 촬영장에서 조금 애가 좀 낯가려 할까봐, 그리고 좀 많이 힘들어 할까봐. 근데 그리고 너무 막 정신없게 이렇게 <laughs> 가만히 안 있을까봐 촬영 자체를 못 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미리 제가 스태프분들 그 화보 그 분들한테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냥 혹시나 이 계획, 그 계획한 대로 쿠퍼가 못할 수도 있으니까 뭔가 대안을 그래도 둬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진짜 거의 다 쿠퍼가 다 소화해줘가지고 연예인이에요, 쿠퍼. 완전, 완전 연예인. 프로야, 프로. 진짜 촬영 못할 줄 알았어. 근데 가만히 있던데. 이렇게 까발려면 있고. 그랬습니다. <laughs> 잠깐만. 나 왜, 어? 어디 갔지? 방금 필터 어디 갔지? 응? 아니, 이거 예쁜 필터밖에 없는데. 아까 내가 그거 했는데, 뭔가, 아, 어, 어, no. 아까 내가, oh my god. Wow. 어, 잠깐만, 이건 뭐야? 어? 아니, 그, 어디 갔지? 약간 웃긴 필터. 어떻게 한 거지? 모르겠어요. 나 그거 하고 싶은데, 그 약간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다, 다 막, 까비. 음. Aespa versus filters is my favorite core. Mm. Yeah, we had a lot of weird ones.
어떻게 했지? 나, 나 진짜 하고 싶은데. 아쉽다. 이 에이트 케이 이건 뭐지? 이거 왜 이 색깔이 되는 거지? 포 케이 막 이렇게. What? 뭘까 이게. 음, 언니 나 학예회 때 aespa 춤추고 싶은데 너무 못 춰. 어떡해. <laughs> 괜찮아. 연습하면 할 수 있어. 못 춰도 근데 못 추면 안 하면 되잖아. 아닌가? 잘 출 거야. You can do it. <laughs> GISELLE, I only got five points in the lowest subject in this exam. Do you think there's still hope for me? I mean, did you try? Or was it just like, like, uh, I would make use of making the choice of doing something else if I were you. Efficiency is key. You have the power to do whatever you want, whenever you want, however you like. So, you can do it. Don't give up.
Anyways, anyways, 이번 더티워크 활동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싶었고요. 이번 음악방송이 어, 우리가 진짜 빨리빨리 지나가가지고 시간이 거의 약간 믿기지가 않아요. 그걸 했다는 게. 그래서 네, 그만큼 재밌었고 우리 마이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네, 뭔가 되게 아쉬운 부분들도 많았어요. 사실 더티워크 진짜 노래 너무 좋은데 저희도 뭔가 더 보여주고 싶은 면들과 표현해보고 싶었던 그런 느낌들이 많았었는데 좀 급하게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거를 다 약간 원했던 대로 못한 느낌이 살짝 있긴 해서 그건 아쉽지만 뭐 언제나 그럴 수 있으니까 그래도 되게 열심히 다 같이 준비한 거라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또 콘서트 때 보게 될 건데 되게 곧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줘요. 콘서트에서도 기대할 만한 무대들이랑 그런 거 많을 거니까 음, 별로 안 심심할 거예요. 심심할 틈을 주지 않겠어, 올해 일단은. 오케이. 난 이제 갈게. 빠빠이.